둘레의 길이가 26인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를 각각 3하고 2인데, <clears throat> 둘레가 26인 직사각형이 있어. 이렇게 가로가 세로보다 좀 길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할게. 이거 x고 이거 y야. 근데 둘레가 26이면야 x 플러스 y는 그냥 13이지 뭐. 그런데 이거를 가로와 세로를 각각 3. 그럼 얘 3만큼 할 거야 이렇게. 3. 어? 또 세로 2 이만큼. 그렇게 넓히면 원래 넓이의 2배래. 원래 넓이는 이게 xy잖아. 가로 곱하기 세로가 하고. 그러니까 지금 이 넓힌 전체 넓이는 x 플러스 3, y 플러스 2는 2xy다 이거죠. 이거를 두 배한 넓이랑 같다 이 말이잖아. <clears throat> 그죠? 그래 여기 구하라고. 그러니까 이거 xy 3, 아니, 2x 플러스 3y 플러스 6은 2xy. 허허. 그거 날리면 xy. 아, 좀 잘 써라. xy. 넘어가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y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은 0. 이렇게 되는 거죠. 야, 그런데 이게 왜 또 똑같지가 않냐, 그런데. 응? 자, 어쨌든 요거 둘이 연립을 해서 xy를 찾으셔야 되겠죠. 그쵸? 문제가 물어보는 게 가로의 길이를 구하래잖아. x 구하래잖아. <clears throat> 1차를 2차에 대입하셔도 좋고요. 나는 여기가 xy 뭐 이렇게 합차가 되려면 여기 3이고 2 나오면 그런 게 못 쓰죠. 그죠? 합과 곱 나오는 거는. 그걸 못 쓰니까 나는 이렇게 할래. 그냥 이거를 x, 이거 인수분해를 그냥 이렇게 할래. 얘 넘어가서 6. 얘 넘어갔어. 그럼 x 여기 y야. 그럼 마이너스 2x 되려면 마이너스 2 있고 마이너스 3 있어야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여기 뒤에 플러스 6이 있어야죠? 그럼 여기다 또 6을 줘. 그러면 얘는 이거는 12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러면 얘를 나는 이렇게 그릴래. 이렇게. x-3, y-2야. 얘네들이 곱해서 12가 되기만 하면 될 거 아니야. 근데 여기다가 1 주고 여기 12 주면은 x가 더 작잖아. 문제는 x가 더 크다며 가로가 세로보다 크다고 돼 있잖아 여기. 그러니까 여기다 어떻게 줘야 돼? 12, 1.
6, 2, 4, 3. 더 이상은 안 돼. 마이너스도 필요 없고. <clears throat> 길이가 마이너스가 어디 있어. 그러니까 이제 끝이야. 그럼 이렇게 둘이 하면 15하고 y는 3이야. 근데 둘이 더하면 13이 되냐고. 안 되지. 다음에 이렇게 하면 9하고 넘어가면 4야. 둘이 더하면 13 되네. 그렇지. 그러니까 x가 4고, 9고, y는 4죠. 그러면 가로의 길이는 이렇게 되겠지. 이거는 들어가면 7이죠. 넘어가면 5죠. 그러면 이거 13이 안 되잖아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가로의 길이 x는 9가 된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.